안녕하세요. 작은 돈을 아껴 부자가 되고 싶은 가성비 인생입니다. 53번째 영상에서 소개드릴 가성비는 신용카드 발급입니다. 지난 38번째 영상에서 이론상 1년에 100만원도 벌 수 있는 신용카드 신규 발급 혜택 챙기기 라는 제목으로 정보를 알려드렸었는데요. 제가 이번에 6개의 카드사에서 6장의 카드를 신규로 발급받고 연회비를 제외하면 68만원의 이득 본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제가 카드 발급 전에 찾아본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용카드를 여러 장 보유하면 신용등급이 떨어진다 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아닙니다. 신용카드 보유 개수는 신용등급과 무관합니다. 3개 이상 카드사에서 신용카드를 발급받는다면 카드사들은 발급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공유된다고 해서 등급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내 카드 한도가 높다는 정보는 신용도가 높다고 평가될 수 있고 연체, 카드론, 현금 서비스 이력이 없으면 가점 요소로 작용하여 빠른 신용카드 발급이 가능합니다. 저처럼 단기간 내에 신용카드를 여러 장 발급받았다면 일시적으로 신용점수 변동이 있을 수 있지만 발급 이후 일정 기간 동안 연체 없이 잘 사용한다면 신용정보는 다시 정상화됩니다. 저는 이번에 6장의 카드를 발급받고 신용점수가 945점에서 938점으로 겨우 7점 떨어졌습니다. 저는 향후 대출받을 계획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 하락이 제게 큰 영향을 미치진 않습니다. 이제 어디서 어떤 카드를 만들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기존에 신한, 삼성, 롯데카드를 사용하고 있었고 국내 최대 신용카드 플랫폼인 카드고릴라의 이벤트 페이지에서 현대, 국민, 우리, 농협, 하나, BC카드를 발급받았습니다. 제게 없는 카드사의 신용카드는 모두 만든 겁니다. 카드고릴라뿐만 아니라 네이버, 카카오, 카드사 홈페이지에서도 카드 발급 이벤트가 있는데 카드고릴라가 캐시백 조건이 가장 깔끔하여 여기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프로모션 카드 중에서 적게 사용하고 많이 주는 카드를 골랐습니다. 예를 들어 13만원을 사용하면 13만원을 캐시백 해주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카드 혜택이 그나마 좋은 카드를 골랐습니다. 예를 들어 배달의 민족 50%, 스타벅스 50% 등입니다. 이러한 카드 혜택은 카드를 발급한 첫 달에는 전월 실적 필요 없이 혜택을 주기 때문에 매월 1일에 카드를 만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카드를 만든 날부터 그 달의 마지막 날까지만 사용한다면 카드 혜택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만든 카드는 캐시백 혜택만 받고 사용하지 않을 예정이기에 최대한 빨리 이벤트 조건만 채우고 캐시백을 받고 카드를 해지하시면 됩니다. 카드사마다 다르지만 대부분의 카드사는 캐시백 이벤트를 1년 동안 참여하지 않은 사람으로 한정짓기 때문에 내년 이맘때쯤에 다시 이벤트에 참여하면 됩니다. 이번 달에는 큰 지출이 많을 예정이었는데 카드 신규 발급 이벤트 덕분에 돈을 아낄 수 있게 됐습니다. 한 줄 요약.